자, 이제 물도 마시고 허리도 풀었으니까 어, 듣고 계신 분들도 삼 부를 보고 있다면은 가끔씩 스트레칭 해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 브라더 스피크 삼 화 삼 부 지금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꼭 보실 필요는 없습니다. 대신 들어는 주세요. 출근길에, 퇴근길에, 눈은 아픈데 귀는 심심할 때 그냥 듣고 눈 감고 계셔주세요. 삼 부는 수수께끼가 있기 때문에 마지막 후반부에는 어, 영상을 보시는 게 더 편하실 것 같아요. 왜냐면 제가 사진을 이용한 수수께끼를 좀 많이 준비했거든요. 그래서 브라더 스피크 삼 화 삼 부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형이 준비한 사진들을 보면서 같이 한번 풀어주세요. 정말 정말 생각보다 두뇌를 많이 써서 되게 재밌습니다.
자, 형이 먼저 시작 한번 해볼까?
아, 그래?
음.
형이 시작해도 좋지 난.
어. 또 저는 수수께끼를 레부스 퍼즐, 즉 그림을 보고 푸는 퍼즐을 준비했는데 일단은 처음에는 좀 쉽게 쉽게 한번 가볼게.
음, 약간 몸풀기로.
시, 몸풀기로 시작!
자, eggs for
X는 맞아.
어떤 애갈까? For egg, for
이 단어들이 어떻게 돼 있어?
puzzle? It's
퍼즐이 이제 다른 말로 뭐야? 다른, 다른 형용사, adjective로.
아, 알았어.
<laughs>
<laughs> Scrambled eggs.
그렇지, 스크램블 에그 이거.
<laughs> 아, 재밌다.
<laughs>
괜찮다. 이게 약간 탁 떠오르는 게 진짜 짜릿하단 말이야.
괜찮았어?
재밌다. 아, 오케이. 나 이제 진짜 집중해.
음.
형 괜찮겠어. 내가 저번에도 좀 맞춰가지고 형이 또 서운할까봐.
어. 그래, 그럴 줄 알고 우리 원래 항상 두 개씩만 준비해 오잖아.
어, <laughs> 형님 또 서운할까봐 내가 또 마음이 약해지잖아.
나 이번에 네 개 준비했어. <laughs> 아니야, 맞추면 좋아.
오케이, 나 준비됐어.
자, 갑니다. 시작.
정각 good? 정각 좋아? 눈 good? 열두 시 good? 십이 good? 눈에 좋은 거? 뭐야? 눈 good. N 가운데 있고 G O two good.
땡. 알려, 아, 이거 알려줘?
뭐야? 오.
자, good이 어디에 있어?
오른쪽에.
눈 뒤에 있지.
눈, 눈 다음에 있지.
눈 다음에 있지. Good afternoon.
아, Oh my god.
<laughs> Good afternoon.
아, 너무 킹받아. 와, 맞출 수 있었는데.
<laughs>
Good afternoon.
어, 그렇지.
Good afternoon.
음. 이번엔 네가 준비한 거 한번 해볼까?
오케이, 오케이. 내가 내 거 해볼게.
어,
자,
어,
이건 한국 사람들이 꽤나 유명하더라고.
음.
근데 내가 보기엔 형이랑 나랑 둘 다 몰라, 이건.
아, 그래.
어, 둘 다 몰라. 그래서 일단 준비해봤어.
오케이.
모르시면 한번 맞춰보세요.
아셔도 맞춰보세요. 아시면 댓글 바로.
오케이. <laughs> 우리가 가는 말이 고와야 오는 말이 곱잖아.
음. 그치?
그지?
속담에 있지.
속담이지. 근데
가는 말이 고우면 호구인 줄 알지.
그렇지.
어.
그냥 아무튼 자, 내 질문은 똑같아.
<laughs> 응. 음.
가는 말이 고우면 오는 말은? 알아냈어?
아,
알아냈어? 뭐야?
가는 말이 고우면 오는 말은 백?
어. 와. 이렇게 틀리네, 형이.
아, 그래?
어.
당연히 알았는데.
가는 말이 고우면 그래, 맞아.
어,
오는 말은 백일 수도 있는데 오는 go go and 오는 말은 come이야.
어. 가는 말은 go니까. Return? Back이 아니야.
아, back 아 근데 back도 말이 된다? 근데 back은 말이 되는데 약간 go come go come이 조금 더 어.
Back도 많아. 어. Okay. Yeah, go come. Yeah, it was my mistake.
Yeah, I think it was still I think it was kind of funny like go come.
Yeah. Yeah. Okay.
Okay.
근데 몇 개 준비했어?
나 두 개.
아, 그래. 그럼 형, 형 거 바로 다시 할게, 그럼.
두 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요거는, 음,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또 반짝거릴 수 있어.
먼저 오케이.
준비, 시작!
Knee light bulb? 네 무릎 아래에 있는 전구 세 개?
보기 하시겠습니까?
이거를 지금 knee light bulb? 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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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힌트.
힌트, 힌트. Knee도 들어가고, light도 들어가.
어, knee 둘 다 들어간다고?
어.
Knee light?
아,
Knee
발음이 knee도 들어가고, light도 들어가.
와, 모르겠다 이거는.
네가 어디 있어?
어, 위에. 라이, 라이트 위에.
on에 위에 있지. Neon light. 네온 라이트.
아, 네온 라이트.
네온 불빛.
네온 라이트.
<laughs> 네온 라이트.
와, 되게 비슷한 이유의 질문을 줬는데 이걸 몰랐네.
그렇지.
아,
정말 간단한 질문이었지.
자괴감이 든다. 하나 나왔죠.
어, 하나 나왔지.
아, 내가 먼저 할게.
오케이.
형께 마지막으로 가는 게 더 재밌는 것 같아. 자,
근데 나도 왜 맨날 네 개 준비해?
그니까 왜 이렇게 맨날 얘기 좀 해. 좋아. 재밌어. 재밌어. 자, 이 수, 수수께끼, 아재 개그, 이 아재 개그 바로 질문 던져줄게. 아이스크림이 가수가 될 수 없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아이스크림이 가수가 될 수 없는 이유는
아이스크림 녹아서?
녹아서,
아니, 아니, 그냥 막 던지는 거야.
어,
녹아서. 어, 더워서.
더워서. 어, 겨울에 겨울에 노래 부르면 되지.
아이스크림이? 지- 답이 혹시 아이스크림이 제 이름이야?
아니야.
아니야. 아이스크림이 아이가 스크림하는 거라서?
오?
그러니까 어, 애가 아 모르겠다.
아니야. 모르겠지.
아.
아이스크림이 가수가 될 수 없는 이유는 녹음 안 되니까.
음.
되게 킹 받지 않아? 되게 되게 약간 <laughs> 진짜 조금 약간 킹 받기에 웃긴 것 같아.
아니 좀
녹음 안 되니까.
어, 오케이.
오케이. 어, 형 걸로 마지막으로 끝내보도록 하죠.
음. 음. 준비 시작.
자, 뭐야 이거? 귀, 코, 눈, 입, 손, 위, question mark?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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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힌트를 주면 바로 맞출 거야. 영화 제목이야.
영화 제목?
아,
어, 나 영화 잘 모르는데? 할리우드야?
미안해. 나도 이 영화를 보지 않았어.
아, 그래?
아,
내가 봤을 것 같아?
안 봤을 것 같아.
안 봤을 것 같아? 그래도 아는 거야?
아, 그럼. 아, 무조건 알지.
무조건이야?
아마 한국 사람들은 벌써 맞췄어.
무조건이야? 한국 사람?
시청자분들은 벌써 이 사진 보자마자 내가 영화 제목이야 하자마자 맞췄어.
어. 아, 진짜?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
나 알 수 있을 것 같아, 그러면은.
음. 우리 또래는 좀 힘들 수도 있겠다.
우리보다 위 세대야?
그럴 것 같은데.
이, 입, 귀랑 입이랑 코라는 게 그, 들어가?
아니, 아니야.
안 들어가?
그냥
아! Yes. Yes, yes.
정답은?
정답은 식스센스입니다.
그렇지. <laughs> 식스센스지.
아, 아, 그러네.
아, 듣고 냄, 보고 맡고 마, 어, 맛보고 만지고 식스센스.
그러네. 아, 그러면 나머지는 뭘까요? 해서 식스센스.
어, 그래, 식스센스야.
오케이, 오케이. 재밌다, 재밌다.
식스센스였어.
이번엔 진짜 하나도 못 맞췄다.
그러네. 너 하나도 못- 나도 하나도 못.
어, 그러니까,
난 근데 너를 한 번도 맞힌 적이 없는 것 같은데 여태까지.
그러니까. 내가 조금, 좀 더 재밌고 좀 쉬운 걸로 한번 가져와 봐야겠다. 오케이.
어, 어, 나 무시하는 거야?
아니, 아니야. 예, 조금 어려워가지고.
아. <laughs>
<laughs>
자, 저희 브라더 스피크 삼 화 삼 부 마무리 됐는데요. 일 부, 이 부, 삼 부를 보시면서 재밌으셨는지 아니면은 그냥 듣기 좀 거북하셨는지 잘 모르겠지만 나름대로 최선을 다하고 있으니까 라디오처럼 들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개선점이나 궁금하신 거 있으면 댓글에 남겨주시면 최대한 많이 답글 달아드리도록 할 거고요. 답글 달아주시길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브라더 스피크의 형 송기범이었습니다.
지금까지 브라더 스피크의 동생 송성범이었습니다.
다음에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
고생했어.
고생했다.